약간 횡재수 같은 것도 포함일까요?
횡재수도 포함일 수도 있고 뭐 묶였던 돈들이 풀리는 경우가 될 수도 있겠지. 하다못해 꽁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, 어 그리고 또 뭐 묶였던 돈들 아니면 꽁돈 아니면은 뭐 하는 일이 갑자기 잘 돼서 돈이 많이 들어온다거나.
네. 죄송한데 하나만 더, 한 라인만 더 말씀해 주시죠.
응. 없는데요? <laughs> 우리 신돈이도 보너스 오천 받았대.
오천이요?
어.
어떻게 보너스를 오천 원을 받을까요? 네, 안녕하세요.
네.
잘 지내셨나요?
네. 아, 비 올라 그래서 그런지 우중충하고 막 뼈에 바람 들어가고 바람이 좀 찬 것 같아.
어,
추워.
날씨가 흐린데 기분 나쁩니다.
그쵸? 저 이런 날씨 되게 싫어해요.
네. 전 흐린 날 은근히 좋아하는데 오늘은 그냥 기분 나쁜 날씨 있잖아요.
어. <laughs> 나 만나러 와가지고 기분 나쁜 거 아니고?
<laughs> 아, 그건 아닙니다. 그건 아닙니다.
아, 절대 아니지?
그건 절대 아니고 이 날씨 자체가 <laughs>
아이, 그래, 고마워, 고마워. <laughs> 날씨 탓인가 봐요. <laughs>
이천이십일 년이 정말 또 다시 한번 왔는데 돈이 필요해요. 돈이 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제 바람은.
음.
근데 과연 돈이 들어올 수 있는 띠나 나이가 있지 않을까.
어, 나는 잘 모르는데 오십육 세 말띠가 약간 올해 좀 잘 지내면 말띠하고 소띠가 안 맞는 띠잖아요.
네.
그래서 말띠분들도 올해 좋은 운은 아닌데 그래도 그 말띠들 중에서도 오십육 세의 어머님들이나 아버님들은 올 한해 잘 보내면 좋지 않을까 싶어. 뭔가 좀 재수 볼 일이 있거나 금전적으로 돈 들어온다.
약간 횡재수 같은 것도 포함일까요?
횡재수도 포함일 수도 있고 뭐 묶였던 돈들이 풀리는 경우가 될 수도 있겠지. 하다못해 뭐 집을 판다거나 아니면 주식으로 대박이 난다거나 정년보다는 좀 빨리 퇴직을 해서 <laughs> 뭐 그런 목돈이 들어온다거나 그걸로 해서 뭐 또 다른 일을 한다거나.
음, 음, 음.
올해만 나쁘지 내년은 또 좋은 운이니까 오십육 세 분들은.
아, 그러니까 올해까지 하면은 올해 잘 되면 내년까지도 그냥 이어서 가겠네요.
음. 내년 운이 좋기 때문에 올해 뭔가 좀 내년의 기운을 받아서 무조건 나쁘다는 말이 아니고 좋은 운들이 좀 발복이 될 것 같다 이거지.
아,
그래서 오십육 세 분들께서는 뭔가 묶였던 돈들이 뭐 많이 풀릴 것 같아. 하다못해 꽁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, 어, 그리고 또 뭐 묶였던 돈들 아니면 꽁돈 아니면은 뭐 하는 일이 갑자기 잘 돼서 돈이 많이 들어온다거나 생각지도 않은 돈들이 들어온다거나 뭔가 아무튼 돈으로는 뭐 재수 볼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.
네. 음. 죄송한데 하나만 더, 한 라인만 더 말씀해 주시죠.
응. 없는데요? <laughs> 그 돈 들어온다라는 그 의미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냥 생각지도 않은 그런 돈들에 대해서 말한 거라 답답했던 거 풀리는 그거는 오십육 세인 것 같아.
네. 음, 만약 들어온다고 하면은
왜 너라고 해주고 싶-, 바랬니 너라고? <laughs> 막 이래.
아닙니다. 아닙니다.
과장님이었으면 좋겠어?
아닙니다. 아닙니다.
<laughs> 날씨 탓인가 봐요. <laughs> 마흔 살, 올해 마흔 살인 분들도 좋을 것 같아.
그럼 마흔 살이요?
음.
마흔 살이면은 팔십이 년생 개띠분들, 이런 분들은 어느 쪽으로 좀 괜찮을까요?
음. 보너스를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문서를 잡아서 그 문서가 돈이 되지 않을까 싶은 거지.
음,
뭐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뭐 갑자기 돈을 많이 번다거나 아니면은 그 문서로 인해서 아무튼 뭐 내가 볼 적에는 그래.
음.
마흔 살인 분들이 돈이 많이 벌 것 같아.
오십육 세와 마흔 살 분들.
네네.
막 문서로 잡는다고 하면은 뭐 집이 될 수도 있고
주식, 비트코인 이런 것도 문서잖아.
투자운도 있는 거네요.
당연하죠.
횡재수랑 투자운이랑 비슷한 건가요?
그것도 좀 포함되어 있다고 보지 않을까. 횡재라기보다는 이상하게 그 무슨 뭐 노름할 때 무슨 복이 따른다고 하잖아요. 그거랑 좀 투자랑은 좀 같지 않을까? 왜냐면은 주식도 비트코인도 도박하고 마찬가지잖아요. 합법적인 도박. 그래서 얼마 땄냐고.
아, 아, 네.
<laughs> 마흔 살인 분들하고 오십육 세인 분들께서는 올해 뭔가 되게 좋은 일이 많으실 것 같아요.
아,
새 운이 돋았기 때문에 문서로 인해서 뭐 돈이 생긴다거나 뭔가 이렇게 좋은 일이 있는 거고, 오십육 세 분들은 오십칠 세의 운이 좋기 때문에 그 운에 또 기운을 받아서 올해 무조건 안 좋은 게 아니고 또 좋은 운도 같이 도니까 띠 두 개, 마흔 살, 오십육 세 분들은 노력 많이 하시면은 뭔가 금전적으로 편안해지실 듯 합니다.
말띠와 개띠.
네.
아까 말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대운이 들어오기에 그걸 좀 미리 받을 수도 있다.
음. 개띠분들 내년도 나쁘진 않아요. 개띠도.
어,
음. 많이 힘들었었으니까 이제 풀릴 때가 됐잖아. 삼재도 지났고 그러면서 아홉 수도 지나갔고, 삼재 끝났다 하더라도 뭐 여덟 아홉 지나면서 뭐 개띠분들 그렇게 삼재 끝나고 많이 풀린 분들은 없었던 것 같아.
네.
근데 올해 마흔 살 되면서 많이 풀리는 운이고 그동안 힘들었었으니까 이제 좋은 운으로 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힘 받아서 에너지를 많이 쏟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. 우리 신돈이도 보너스 오천 받았대.
오천이요?
어.
어떻게 보너스를 오천을 받을까요?
외국 회사예요.
아, 그런 게 약간 좀. 네.
어, 갑자기 와가지고 기도를 해달래. 그래갖고 기도를 해줬어. 근데 날만 잡아놓은 상태에서 어, 회사에서 보너스 얼마 줄게 이랬대. 오, 언니 좋은 일 있었네 이랬지. 고맙다 그러더라고. <laughs> 오세요. <laughs>